자, 그래서 어, 일단은 굉장히 지금 덥고요. 어, 기후 위기에 대한 부분들 우리 모두가 대응하지 않으면 상당히 지금 심각하다. 아, 그래서 어, 지금 이 이에스지에 대한 부분들, 어, 생활 속에서 종이컵, 어, 지금 안 쓰고 머그잔 사용하기, 예, 뭐 등등 해가지고 너무도 중요하죠. 어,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땅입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 지금, 어, 후손들이, 예, 살아갈, 어, 땅이죠. 어, 그래서 어떻게 이걸 살려낼 것인지 요 실천이 중요하다. 아, 이런 포인트고요. 어, 그리고 지금 이제 미국 증시가 떨어졌는데, 예, 떨어진 이유는, 어, 이십 년 지켜보니까 안 되겠다. 미국 신용 등급이 강등이 됐어요. 어, 피치 에이에이에서 에이에이 플러스, 어, 이십 년간 거버넌스 악화, 반복되는 정치 갈등의 재정 적자 부채 부담 확대, 예, 오랜 자리로 자의적 결정 강력 반발. 아, 그래서 지금 늘어난 나라 빚의 재정적인, 에, 적자가 지금 심화하고, 어, 부채 상환 능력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고 경고장을 날렸다. 아, 이십 년간 정치 협상에만 의존. 미국 재정 부채 악화에 대한 부분들. 예. 그래서 지금, 어, 하버드대 교수도, 어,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 급증, 어, 거버넌스 약화, 거시경제 약화. 아, 그래서 지금 이제 부, 음, 국채를 지금 그전에는, 어, 지금 중국하고 일본이 사줬는데, 예, 요게 지금 쉽지가 않다라는 부분들. 예, 그래서 돈은 이제 찍어내고 있는 거고, 어, 앞으로 지금 이제 중동이 문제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사우디하고 이란, 아, 이제 이란은 이제 등 돌린 지는 오래됐는데, 사우디가 최근에 등을 돌려가지고, 어, 앞으로 지금 어떻게 꾸려갈 것인지에 대한 부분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도 지금 등을 돌리고 있죠. 어, 그래서 굉장히, 예, 지금 과거와는 다르게 힘이 약해진 모습을 보이, 보여, 보이고 있는데, 일단 트럼프가 나오면은 관세 폭탄, 어, 바이든이 나오면은, 어, 또 이제 여기도 동맹인 위주로 가다 보니까, 아, 뭐 지금 뭐 삶이 많이 바뀌었어요. 과거는 지금 어마어마한 초강대국 미국의, 예, 모습이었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의 미국은, 어, 결국은, 어, 이제 자국 이제 이익 우선으로, 어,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핵도 있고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하고, 어, 너 아니면은 우리 중국하고, 어, 짝짝꿍 맞아서 살면 된다. 아, 지금 이런 이제 주장이다 보니까 브릭스, 어, 러시아, 중국, 어, 이 독재 국가를 중심으로 해서, 어, 지금 경제 협력을 이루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제 미국 대선이 굉장히 중요할 거고요. 어, 그리고 바이든 정부가 어떻게 잘 끌어갈 것인지, 예, 일단은 뭐 특별한 건 없고 그냥 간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지금 달러 패권, 어, 일단은 지금 뭐 러시아도 그렇고, 어, 이제 브릭스도 그렇고, 달러 안 쓴다. 어, 중동에서도, 어, 이제 그 전에 이제 페트로 달러라고 해서, 어, 그때 이제 사우디하고 관-, 관계 좋았을 때, 예, 그때 이제 루즈벨트 대통령, 어, 그때 루즈벨트 대통령이 지금 소아마비죠. 어, 그러면서 지금 사우디 대통령도 다리가 안 좋았어요. 어, 그때 이거 지금 석유 나오고 그때 쿠웨이트 전쟁 났을 때, 예, 그때 어, 좋은 뭐 휠체어 이런 것도 선물도 해주면서, 어, 몰래 지금 협약을 맺었죠. 어, 다 좋고 우리가 다 지-, 지원해줄게. 예, 니네 나라 지켜줄게. 이제 국방력이 약하니까. 아, 그래서 대신 어, 결제만 달러로 하자. 아, 그래서 그때 이제 그렇게 나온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쭉 가고 있었는데, 예, 뭐 지금은, 예, 틀어졌죠. 어. 그래서 지금 앞으로 이제 미국이 나아가야 될 방향은, 어, 어떻게 되는 것이냐. 아, 그래서 지금 이제 글로벌 초격차, 아, 반도체, 전기차, 뭐 등등의 틀어주기 이런 전략이다. 그런데 이게 얼마나 오래갈 수 있을까? 아, 이거 달러 패권, 아, 이게 무너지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지금 기축 통화를 비트코인으로 하려고 하고 있죠. 어, 그리고 디지털 위안화. 아, 그래서 지금 리플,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뭐 이런 것들이, 예, 움직이고, 최근에 샘 올트먼의 월드코인, 예, 지금 이것도, 어, 올라가는데, 예. 그래서 월드코인 나오니까 괜히 월드코인이 많이 팔린다 <laughs> 이런 얘기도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 통화 정책에 대한 부분들, 어, 앞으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잡히면은, 어, 뭐 이게 갈 수도 있다라는 건데, 예. 그래서 달러 입지가 유-, 줄어드는 건 아닌지, 예, 이런 이슈가 크다. 아, 이런 부분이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 이제 새만금, 어, 부안 하서 쪽에서, 어, 하고 있는데, 온열 질환, 어, 이 대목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어, 앞으로 지금 국제적인 행사, 어, 월드컵, 어, 또 이제 올림픽 같은 거 할 때 이거 여름에 할 수 있겠나, 아, 이런 이슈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지역에, 에, 지금 병원이 어, 좀 멀어요. 부안에서. 어, 전북대병원, 전주의료원, 예수병원, 원광대병원, 군산의료원. 그래서 지금 부안 내에 있는 병원이 아니다 보니까 멀리 가야 된다. 아, 그래서, 어, 앞으로, 어, 이 잼버리라든지, 예, 이런 부분들을 끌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예. 칠 년 뒤 칠만 명 부족, 어, 십만 양병설, 어, 빠르게 반도체, 예, 인재를 잡아놔야 된다. 아, 그래서 인력 부족 매년 심화, 석박사 양성 집중해야. 아, 그래서 애도 안 낳고, 어, 지금 안 가고 이런 부분들. 예, 그래서 저출산 초고령화 정책 이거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빨리빨리 움직여야 된다. 정부에서 대책이 없어요. 어, 그리고 엘에이치 반카르텔 본부 설치, 정관 특혜 의혹 업체 수사 의뢰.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에 대한 책임론 공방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어, 그래서 지금 여당이고 야당이고, 어, 이거 지금 어떻게 할 것이냐. 전관예우, 이권 개입, 담합 부정 부패, 감리 대충하고, 어, 이런 부분들. 그래서 지금 대통령이 휴가 중인데 요거를 지금 엄중하게 다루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정말 이제 이거 아파트 자재값 빼먹고 이거 정말 인간도 아니다라는 부분들. 어, 그래서 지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아, 그래서 좀 전에 경남은행도 오백육십 가 해먹고, 어, 지금 엘에이치도 해먹고, 어, 그래서 그냥 지금 뭐 있으나 마나한 이런 조직이 돼버렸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검증은 누가 하느냐. 그래서 나라 망하는 건 순식간이죠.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어, 지금 뭐 결국은, 아, 지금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은, 어, 지금 우리 선조들의, 예, 피땀 어린, 예, 노력에 의한 것인데, 이런 것들을 깨부술 수가 있을 것이냐, 한, 한꺼번에. 예, 그래서 부패할 때, 예, 어느 나라건 동서극 막론하고 망한다. 아, 나라가 없어진다. 아, 그래서 바, 과거를 보세요. 어, 통일신라가 왜 망했는지, 예, 고려가 왜 망했는지, 조선이 왜 망했는지, 예. 그리고 지금, 어, 이제 스페인 왕족들, 어, 합스부르크 왕가, 아, 이런 부분들 백이면 백, 예, 권력층의 부패입니다. 아, 그래서 지금 뭐 프랑스 혁명 그때 단두대에 올리고 이렇게 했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어, 앞으로에 대한 이슈가 너무나도 크다라는 부분이고요. 예. 그리고 지금 오늘 에코프로 같은 경우, 어, 지금 이제 좀 내려왔는데, 예, 칠 퍼센트. 어, 근데 시간에 또 올라가고 있고요. 일단은 지금 아이알, 내일 또 아이알이죠. 어, 여기서 추가 수주 어떠한 얘기일지, 예, 모른다. 아, 근데 중요한 것은, 어, 계속적으로, 어, 리튬 가격의 상승과 양극재, 예, 캐파 증설, 어, 또 물량이, 예, 지금 부족하다. 아, 그래서 이 쇼티지 현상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지금 굉장히, 예, 지금 이슈가 크다라는 건데요. 예, 그래서 내일 지금 어떠한 얘기가 나올 것인지 중요한 거고요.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예, 다 지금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초전도체, 예, 이거는, 어, 뭐 그냥 나온 해프닝이지 팩트가 아닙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실 때 이렇게 위험한 거 들어가시면은 바로 하한가 두 번 쳐버릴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상당히, 예, 조심하셔야 된다, 아, 라는 부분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주주간담회, 예, 지금 유월달에 했었죠. 어, 그리고 앞으로 지금 중국에서 먹고 있는 약, 아, 그리고 완전 관해, 예, 요게 이제 중요하다는 거죠. 엘로 등 전략적 기획 확대, 어, 지금 미들 임상값 개선 완전 관해 관찰, 아, 이런 대목인데, 그래서 실질적으로 요게 지금 각광을 받고 어, 지금 대박을 치기 위해서는 어, 결론적으로는 승인이 나야 된다. 아, 이런 부분들. 사상 최대 공매도의 소액주주를 뿔났다. 아, 그래서 더운 날 굉장히 지금 예, 고생이 많으신데 이런 지금 피땀 노력이 있어야 아, 우리나라는 아, 지금 또 광복을 할 수 있다. 범인 못 잡으면은 금감원 아웃. 아, 이런 부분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욕보시고 있다라는 거죠. 어, 사회악이다. 금감원 수장 다음 총선에 나오면 낙선 운동합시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에, 그래서 야, 지금 우리나라 공매도 카르텔, 아, 그래서 공매도 이제 기간이 없는 거고, 어, 수기 입력에 대한 부분들, 이거는 지금 언제나 아, 잡을 것인지, 예, 요 이슈가 지금 강타하고 있고요. 어, 이게 지금 잡히지 않으면은 어, 아무리 우리가 많은 수입을 하고 수출을 하고 어, 지금 기술 개발을 해도 어, 돈은 어, 다 검은머리 외국인, 에, 지금 부패층들이 가져가서 나라를 망친다. 감사합니다.